제목: 세상의 경계를 넘어 한복을 입고 떠난 길. 멀리 떨어진 땅에서도 우린 같은 하늘 아래 있음을 알았다. 페루의 땅에서 내게 주어진 기회는 단순히 여행이 아닌 문화의 다리였다. 그곳에서 만나 서로 다른 언어로 나눈 웃음 속에서 우리의 마음은 하나로 이어졌다. 한복을 입고 나는 문화의 이야기를 전하고 그들은 나에게 또 다른 세상을 열어주었다. 방송에서 말한 그 순간 세상의 경계가 무너지며 우리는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를 존중하며 하나의 이야기를 만들어갔다. 이 여행의 끝이 어디인지 모르지만 우리가 나눈 이 순간은 세상의 어느 곳에서도 영원히 이어질 것이다. 세상은 넓고 가볼 곳은 많습니다. 앞으로도 멋진 여행지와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감사합니다.